I'm on the next level, yeah.
아니, 그래서 내 말 듣고 있냐고.
내 손을 놓지 마라.
선택 과목 결정했냐고? 그래, 고교학점제.
결속은 나의 무기.
엥? 고기를 확장한다고?
광야로 걸어가.
와, 너 진짜 심하다.
알았네 홈그라운드.
네가 듣고 싶은 과목 선택했냐고.
위협에 맞서서 I'm on the next level, 자, 난 너의
그거 오늘까지 아니야?
어, 종 쳤네?
문을
쟤 아직도 저래.
에휴, 아직도 이러고 있네.
까지 못해.
아, 좀 가자고! 아, 제발 좀 가!
선배, 빨리 와!
난 카메라가 좋긴 한데.
야, 왜 이제 와?
몰라.
이렇게! 팔을 이렇게 이렇게! 이렇게! 쫙!
쟤는 다 정했나?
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러노? 왜 이러지? 내 몸 막 움직인다.
이게 무슨 소리야? 응? 뭐 하는 거야? 은별이 너는 내가 상담을 하고 했는데 아직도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? 빨리 와!
아, 네!
저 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?
왜 이렇게 익숙하지?
에?
야, 근데 이거 언제까지 쳐야 돼?
그래서 선택 과목은 정했어? 아니요. 장래희망은 있고? 아니요. 그래서 꿈이 있어요?
아니, 없어요. 이게 뭐지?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?
아니, 없어요, 그냥.
뭐지? 뭐가 지나간 기분?
쌤?
어, 그래.
근데 고교학점제가 뭐예요?
뭐? 그걸 아직도 모른다고? 와, 너 저번에 내가 설명할 때 뭐 했니? 안 되겠다. 너 나 좀 따라와야겠다. 아, 빨리 오라니까!
에.
쌤은 단지 네가 정말 걱정되어서 그런 거야. 넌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직도 모를 수가 있니? 설마 걸어다니는 감자가 되고 싶은 건 아니지? 어, 여기다. 일단 교실부터 다르지.
아!
너 혹시 아이돌 좋아하니? 네. 수업에 더 집중할 수 있는 블루투스 마이크! 여기선 아이돌 놀이를 할 수 있지. Next level, next level. 절대적인 나는 몰라.
아? 아?
가사는 몰라요.
에스파는 들릴 수가 없다고요.
가사는 몰라요.
네가 참어.
세 번째, 네 번째, next 두 번째, 첫 번째.
저거 아닌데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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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아닌데.
아, 그리고 지금까지 분필가루 날렸던 날들은 안녕. 전자칠판! 와이파이도 있음. 이게 바로 최첨단 스마트 교실이다.
어,
에스파는 하나야, 에스파는 둘이야, 셋이야, 넷이야.
이렇게, 이렇게, 아, 이렇게.
아니 그거 아니야. S R M S N L M M I yeah yeah yeah.
둘이에요, 둘. 안 돼!
정신만 더 없어졌어. 대신 전해드립니다. 진로 코디?
What's up?
에?
진로 코디 등장! Go go sing! Sit down! 진로는 정해졌어?
아니요.
뭐? 지금부터 진로 코디를 시작하지. 헬스는 어때?
운동은 좀.
음악은 어때? 네가 하는 음악 하거든.
제가 음치라서 음악은 좀.
막 과학엔 관심 있니? 이렇게 수소에 불을 붙이면은 <laughs> 독서 관련은 어때? 우리 학교엔 진로와 관련된 책이 많아. 여기 봐, 여기 봐. 아, 내가 또 한 책 읽거든.
왜 자꾸 지자랑만 <laughs> 하는 거지?
Oh God. 종교 관련은 어때? 우리 학교가 천주교재단이거든. 뭐하니? 빨리 기도 안 하고. 손도 모아야지. 옳지. 넌 도대체 하고 싶은 게 뭐니?
카메라 쪽에 관심이 있기는 한데.
아이고, 이제 얘기하면 어떡해! 빨리 저녁 따라와, 저녁 따라와.
에.
그래서 지식재산은 학생 들어와요.
아, 네.
그래서 여러분이 듣게 될 지식재산 일반이라는 반에서는 여러분이 선택하고 이수해서 누적 학점이 기준에 도달하면 되는 거거든요. 여러분 중에서 방송이나 미디어 계통 쪽에 관심이 있어서 온 친구들이 있다고 들었어요. 이 반에서는 방송의 기초 이론부터 시작해서 방송이 우리 삶에서 어떻게
이제 정말 내가 해야 할 걸 찾은 기분이야.
잠깐, 잠깐! 아직 학교 활동에 대해서 설명 안 했잖아. 집중하고 잘 들어. 넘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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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탑! 어이, 중학생들. 잘 들어. 너네 입시 제도에 대해서 잘 모르지? 이제 알려줄게.
일단 입시 진학에는 수시와 정시가 있어. 수시는 너희의 내신 성적만 보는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고 정시는 수능인 거 알지? 그리고 우린 선생님들께서 질 좋은 수업을 해주신다고.
우리 학교는 수시와 정시 모두를 위하여 몇 억을 들여 제작한 정독실을 운영하고 있어. 그리고 너희가 들어오기 전 겨울방학에 고교학점제를 위하여 학교 대공사를 진행할 건데 학교에 스카 같은 걸 만들 예정이야.
그렇다면 우리는 공부만 시킨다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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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진로 선생님이랑 진로 활동, 또 매주 학급 특색 활동도 하지. 학생부 종합 전형에 쓰기 위한 다양한 진로 활동도 한다고.
먼저 저자와의 만남을 가질 수 있는 시간. 독서 토론대회.
네, 채연님.
정원님, 민트초코는 치약 맛일 뿐입니다.
이의 있습니다. 치약이 민트 맛이지 민트가 치약은 아닙니다.
그럼 정원님은 양치할 때 맛있으시겠네요?
채님, 억지 부리지 마십시오.
그리고 창의융합 발표회.
그래서 엉덩이는 과학적으로 하나입니다.
엉덩이가 하나다라는 결론으로 저희 팀 발표 마치겠습니다.
그리고 우리 학교는 대학 탐방을 하지. 4인 1조로 각자 진로에 맞게 팀을 짜서 직접 교수님을 섭외한다고.
야, 윤정아 빨리 와!
야, 이거 봐봐.
뭐야?
잘 찍었지? 야야, 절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응, 그건 진짜 아닌데.
그러게.
응? 일단 가자.
우리 학교가 이걸로 일반고 우수 프로그램 선정과 교육부 장관상도 탔다고.
그리고 서울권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글로벌화 시대에 맞춘 대학 진학.
어때? 더 궁금하다면 성모여고로 와!